안녕하세요, 르마입니다. 제가 내일 쭈꾸미 배낚시를 가려고 해요. 어, 쭈꾸미 낚시도 처음이고 배낚시도 처음이에요. 원래 낚시는 종종 좀 취미로 했었는데 그래서 좀 급하게 쿠팡으로 물건을 좀 시켜봤는데요. 쭈꾸미 낚시할 때 필요한 에기, 눈이 에기 십 종 세트, 채비 열다섯 줄. 쭈꾸미들이 엄청 그 밝은 색 이런 걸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얕은 지식입니다. 왜 급하게 공부를 하느냐. 근데 이게 어, 우리는 좀 일찍 온 편인 것 같아.
어. 여기 주차 다 찼어 지금.
<gasps> 드디어 왔습니다. 지금 여기 인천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렇게 일찍 왔는데도 차가 많네.
저게 그 인터넷에서 보던 라면집이군.
그것도 안 되겠다. 일단 물어보자.
김밥을 이 멀미약은 안 파나?
선생님, 혹시 멀미약 팔아요?
얼마예요? 이천 원이요? 어, 멀미약을 사가지고 집에 놓고 왔어요.
그 뭐고 우리 멀미약
근데 다행히 여기 앞에서 팝니다, 멀미약.
환경은?
차 마스크 가지고 왔어. 너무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헉, 지금 뭐 하는 거야? 와, 여기가 지금 줄이 어마어마해요.
쭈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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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꾸미.
어, 광복낚시. 오늘 탈 배입니다. 성주삼 호. 아, 여기가 이렇게 이 시간에 오니까 아직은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어, 저기 어르신께서 여기서 잡으라고 추천을 해주셔서 앉았습니다. 발이 아직 떠 있어요.
누르고 누르면 내려가는데 요거를 엄지손가락으로 스풀을 딱 잡고 엄지손가락을 딱 누르면 내려가게 돼 있어요. 자동으로 이렇게.
내려가게 돼 있는데, 딴 사람들은 쭈꾸미 뭐 몇 마리씩 잡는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이면요 백 마리 잡아요, 백 마리. 근데 여러분들은 처음 접해보는 거기 때문에 하루 종일 해도 열 마리. 네. 좀 비키세요, 거기. 라면은 한 바퀴를 감아요, 한 바퀴. 최대 높이가 삼 센티미터입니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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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러고 가시는 거예요. 이러고 가시다가 길에 가다가 껌을 딱 밟으면 쭉 하고 늘어나죠. 그런 느낌이 쭈꾸미입니다. 그리고 천천히 이렇게 감으시면 돼요.
여기 줄 밑에, 여기 밑에.
힘들면 안 돼요, 이거.
어, 완성. 출발! 너한테 달렸어. 오. 꼬로야, 니는 오늘 몇 마리 목표로 삼고 있어?
어. 저는 사실 삼십 마리 이상만 잡으면 성공이지만 백 마리를 잡고 싶어요.
아, 백 마리 잡고 싶다는 얘기예요?
네.
저는 삼십 마리가 목표예요. 그래서 삼십 마리를 잡고 잡았다. 그럼 바로 목표는 백으로, 백으로 갑니다.
아, 바로 up, up 되는 거야?
어, 맞아요.
Yes.
다음, 왠지 저희 여기 자주 올 것 같아요.
화이팅.
<laughs> 파이팅!
다 오셨네.
이게 아침에 새벽 일찍 배를 타니까 어두울 때 배를 탔잖아요. 근데 점점점 날이 밝는 그 풍경이 엄청 엄청 멋있어요. 진짜 아침 때 묘미인 것 같아요. 와, 와, 너무 멋있다. 사람들 저 안에 찍는 일 층에서 보는 것과 또 다르게 다 보이니까. 와, 안녕하세요. 지금 낚시를 하래요.
바닥에 툭 닿는 느낌을 알아야 돼요. 바닥에 닿는 줄 모르면은 계속 풀어들어 계속 나와서 다른 사람 낚시까지 다 망가지니까.
했는지 모르겠어. 응? 그거 말해야겠다. 난 아직 안 들어.
그러니까 내가 가르쳐 줬는데 그냥 그렇게 하다가 딱 나와서
아닌 것 같아.
좋아 보이면은 배 오일을 유도해서 올려야 돼요. 배 오일로. 그냥 물 밖으로 들고 있을 수밖에.
우와, 잡았다.
잡았습니다.
<laughs>
걸린 줄 알았어요. 근데 잡았어요.
잠시만.
잡았습니다.
우와, 아니 너 걸린 줄 알았잖아, 그지? 어, 거, 걸렸다 이랬는데.
처음이니까 사진 찍어주세요.
하나, 둘, 셋.
우와, 인생 첫 쭈꾸미.
하나, 둘, 셋.
선장님 기운 받았어요.
입에다 집어넣어.
하나, 둘, 셋.
그렇지.
<laughs>
저, 저, 저걸 찍어야지.
잡았어.
대박이다.
우와, 짱이다. 고맙습니다.
우와.
선장님 덕분이에요.
우와, 오! 집어넣어야겠다. 내가 잡고 있을게.
형만큼 물 틀고.
물 틀어래.
물 털었어.
어.
근데 이게 더 이상 안 올라오는데요?
아, 요 채비가 너무 강하다 보니까 원줄이 끊어져, 합사줄이 끊어지는 거예요.
네. 아, 채비가 너무 두꺼워서.
자, 예.
감사합니다. 선장님이 도움 주셨습니다.
뭐? 문어? 고개. 느낌이 강하지 않더라.
이게 안 강해?
안 강해, 나는. 내가 느꼈을 때는.
걸린지 모르고 걸리나?
모르님도 잡았어요, 방금.
아니, 그냥 살짝 느껴지더라.
그래?
아, 채비가 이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네. 액땜했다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곱 시 사십 분이고요. 이 차 스팟 장소로 이동했습니다. 오늘은 파란색 에기가 잘 잡힌다고 선장님께서 얘기해 주셔서 이걸로 바꿨어요. 제발 잡아다오. 걸리면 바로 뺄 수 있어요. 이게 바닥에 달라붙는 느낌이 있는데 삼 센티미터 이내로 이렇게 계속 챔질을 해줘야 된대요. 그래야 쭈꾸미가 잘 잡힐 수 있다고 합니다.
잡은 것 같아.
낚시는 정말 생각한 대로 되지 않네요. 넣으면 계속 쭈꾸미를 건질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응.
삼십, 삼십 마리의 목표도 너무 목표치가 커서 오늘 열 마리만 잡, 잡는 걸로 목표를 변경하겠습니다.
삼십 마리면 진짜 많은 거였다.
너 잡힌 것 같아.
아니야.
잡은 거다, 잡은 거다.
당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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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게.
어,
아니야.
이거 해봐.
걸렸다.
아니, 걸렸어.
걸렸어? 선장님이 제가 앞에 바글바글하대요. 사실인가요?
물속은 안 보이네요.
아, 저 바글바글하죠, 저기.
바글바글. 제 눈엔 안 보이는데.
선장님이 오면 기운을 얻을 수 있는데 곧 잡힐 것 같습니다.
누가 잡?
우와.
내가야?
오!
그렇지.
고급반대 짭조름하다.
알겠어, 잠시만.
내 거다, 파랑색.
이런. <laughs>
<laughs> 내 거다, 내 거.
대박이다.
또 잡았습니다.
두수.
습니다. 와.
오! 어, 예, 예, 머리, 머리.
제가 잡았습니다. 한번 또 도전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스팟 이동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스팟으로 이동 중입니다. 제발 많이 잡을 수 있기를.
하나는 두 분, 하나는 하나.
저희 세 명이요.
그럼 가져간 사람 누구야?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 둘이.
이거 혼자예요? 아, 둘이요?
어, 이거 혼자.
이건 혼자요? 감사합니다. 음, 맛있다. 와, 이걸 백 마리를 어떻게 잡지? 와, 애기가 잡았어. 진짜 큰 거 잡았네. 이제 마지막 스팟에 도착한 것 같아요. 한 시간 남았습니다. 열심히 온 힘을 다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터졌다. 뻥 터졌다, 오게.
뭐야 이거?
<laughs> 조개 잡았어요.
이거 잡은 사람 처음이야.
대단한데.
뭐야 이거?
조개. <laughs>
자, 라라라라라. 이만큼 잡았고요. 이만큼이요. 두 마리, 세 마리. 아, 정말 즐거운 낚시였습니다. 처음 낚시, 배낚시한 거 치곤 너무나 만족스러운 낚시였어요. 와.
진짜 아니 오늘도 이런데 그 거의 뭐 차, 차도 그렇고 사람도 말 그렇고.
음. 근데 그때도 이럴 것 같다. 왜냐면 지금도 예약 풀이니까 생각해보니까.
하긴 맞아.
어.
희망을 꿈꾸며 네 시간 전에 여길 들어왔었죠. 인천에서 경기도 광주까지 온 아이들입니다. 꼬레님이 손질을 한다고 합니다. 저희가 직접 잡은 쭈꾸미를 넣은 쭈삼입니다.
소고기도 있어요.
소고기도 넣은 쭈소삼.
수수상.
쭈꾸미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그리고 꼬르야, 양념이 아주 딱인데 너무 맛있어요.
음, 맛있다.
너무 통실통실하다. 이게 진짜로 씹을 때마다 너무 이 식감이 살아있으니까 너무 좋다.
음, 음. 백 마리 잡자.
이천이십오 년엔 백 마리 목표입니다. 쭈꾸미 진짜 철에 꼭 갈 거야.
할 수 있다.
완전 진짜 철 핫할 때.
딱 구월 달부터, 구월 달부터 딱 가자. 한 번에 끝내지 말고 두 번 가자.
진짜.
음.